다음을 만족하는 수를 모두 구하시오. 자, 4분의 7보다 크고 5분의 16 이하인 정수를 찾아봅시다. 자, 4분의 7보다는 커야 돼요. 자, 1번 문제. 4분의 7은 대분수로 고치면 뭐가 될까요? 그죠? 1과 4분의 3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5분의 16보다는 작았으면 좋겠어. 5분의 16은 3과 5분의 1이니까 이 사이에 있는 정수 누가 있어요? 이하니까 5분의 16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죠? 자, 찾아봅시다. 정수 누가 있을까요? 2, 3, 3 들어가죠. 3과 5분의 1보다는 3이 더 작은 정수입니다. 그래서 1번에 만족하는 수는 2와 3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볼까요? 2와 3분의 19 사이에 있어야 돼요. 사이에 있는 정수는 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나가 누구냐면 이 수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2와 3분의 19 사이에 있으면 기준이 되는 이 수들은 들어가지 않아요. 자, 그러면 3분의 19 계산하면 얼마예요? 6과 3분의 1이죠. 그래서 2와 수직선을 이렇게 그려보면 2가 여기 있고 6이 여기에 있다 그러면 6과 3분의 1인 3분의 19가 이쯤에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정수 2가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구해볼까요? 3, 4, 5, 6은 들어갈 거니까 2번의 정답은 3, 4, 5, 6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초과 7 이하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는 하는 문제입니다. 자, 살펴봤더니 마이너스 2분의 1은 마이너스 0.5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0.5보다 큰 정수 누구 있어요? 그죠? 0, 1, 2, 3, 4, 5, 6, 7 들어가죠? 왜냐하면 x의 범위는 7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니까 7까지 생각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1부터 7까지에다가 0까지 더해야 되니까 정수 x의 개수는 모두 8개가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두 유리수 마이너스 2와 3분의 5 사이에 있는 수 중에서 분모가 3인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모두 구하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자, 두 유리수가 이렇게 있어요. 마이너스 2가 있고 3분의 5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분모가 3이라 그랬거든. 그래서 이 친구도 마이너스 2도 분모가 3인 유리수로 바꿔줘요. 그럼 마이너스 3분의 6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수 사이에 있으면 마이너스 2도 포함 안 되고 3분의 5도 포함 안 되고 두 수 사이에 있는 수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5, 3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 이렇게 되겠죠. 자, 계속해서 읽기. 그래서 지금 선생님 분자만 읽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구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5 정수가 아닌 유리수 맞죠? 마이너스 3분의 4 정수가 아닙니다. 마이너스 3분의 3 약분하면 마이너스 1이죠. 정수라서 탈락. 마이너스 3분의 2 정수가 아닌 유리수고요. 마이너스 3분의 1 그런데 3분의 0 뭐예요? 0이죠. 너도 0 정수라서 탈락. 그 다음에 3분의 1, 3분의 2, 3분의 3 어때요? 1이죠. 1은 정수라서 안 되고요. 그 다음에 3분의 4까지 여러분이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수 3분의 2와 5분의 6 사이의 수 중에서 분모가 5인 기약분수는 모두 몇 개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두 수를 통분해 봐야겠죠. 그래서 15분의 10과 그 다음에 15분의 18 사이의 수 중에서 분모가 5인 기약분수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분모는 모두 15니까 이렇게 쓰고 분자를 써놓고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15분의 10보다 크고 15분의 18보다 작은 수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분모가 5인 기약분수니까 약분해서 분모가 5가 돼야 되죠. 그러면 3으로 분모와 분자를 동시에 나눌 수 있어야 되니까 15분의 12는 약분하고 나면 5분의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은 14는 15는 약분할 수가 없는데 15분의 15는 약분이 돼서 살펴보니까 1이에요. 1은 분모가 5인 기약분수라고 할 수 없죠. 자, 그래서 약분되는 거 두 유리수밖에 없어서 이 사이의 수 중에서 분모가 5인 기약분수는 15분의 12, 즉 약분하면 5분의 4가 되는 거 한 개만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